자, 그럼 우리가 이제 동적 할당에 대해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헤드에다가 추가를 해준대. 헤드가 포인터 타입이죠? new 뭐가 되면 됩니까? 노드. new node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heap에 할당된 곳의 주소를 헤드에 저장을 해놨죠. 이 친구가 가리키고 있는 곳에 가면 여기가 어디예요?
네.
이 공간, heap 공간이겠죠?
네.
heap에 요 데이터를 어떻게?
네.
삽입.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친구도 만들어지면 stray 값이 들어있겠죠? 우리가 따로 할당하지 않으면.
네.
그래서 null ptr을 이렇게 일단 넣어서 깔끔하게 지워주겠습니다.
null PTR 같은 경우는 정해져 있는 그런 그죠?
이해되시죠? 아, 0!
그냥 null 값을 null PTR이라고 하는.
네, 맞아요. 그냥 0 넣어주셔도 되고요. 그냥 null 넣어줘도 되고, null ptr 다 같은 숫자입니다.
아, 같은 다 같은.
다 0이에요. 다 0인데 코드상으로 볼 때 어떤 차이가 있어요?
네.
0이면 우리가 숫자라고 생각을 하고 null ptr로 돼 있으니까 얘가 0이 들어가는 건 들어가는 건데 얘가 무슨 타입이다?
아, 네. Next. 아,
포인터 타입인 걸 유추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가서 굳이 보지 않아도. 가독성 때문에 이걸 쓰는 거예요.
값이 없다는 거를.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뭐예요? 두 번째 들어오는데 맨 뒤에 추가를 해줘야겠죠? 그럼 내가 노드를 이렇게 생성을 했을 때 노드를 생성을 해줍니다. 그렇죠? 헤드에서. 네, 두 번째부터는 헤드가 아니죠? 이렇게 있는 상태죠?
네.
그럼 이 친구 뒤에다가 하나 더 연결해 줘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요 위치를 알아야겠죠?
네.
그래서 하나를 더 만들게요. 뭐 만들 거냐? 꼬리. 꼬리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데이터가 하나 들어가면 꼬리는 하나 들어간 거 같이 있겠죠? 처음에 tail이 여기 같이 있는 겁니다. 그쵸?
네.
그리고 내가 데이터 하나 더 추가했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추가해주면 되죠.
네.
자, 그러면 tail에 next에 new node가 되는 겁니다. 그쵸? 얘가 지금 tail이 얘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그쵸? 여기에다가 새로 추가해 준 거죠.
음.
추가해주고 여기에 데이터에다가 또 새로 추가된 데이터를 삽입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next도 또 뭘로? null로 초기화.
null 값.
그리고 나서 tail은 이제 어디로 옮겨주면 되면 헤드는 앞에 있는 노드를 가리킬 거고 이 앞에 있는 노드에 하나의 노드가 더 생겼어요. 그럼 tail은 어디로? 제일 마지막 노드에 또 추가를 옮겨주는 겁니다.
음.
자, 다 작업해주고 나서 마지막에 해야겠죠? tail은 내 원래 tail 얘죠?
네.
에 next면 얘죠?
네.
Tail에 next가 되는 거죠. 요렇게 이해되실까요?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또 주석 걸고 add node 3, add node 4, add node 5 합니다. 그래서 F 걸고 F5 누른 다음에 자, 지워주고 자, F11로 들어가죠. 처음에 헤드는 뭐예요? null이죠? 자, 그러면 노드를 하나 만들어줬습니다. 이 친구가 만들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몇 들어갔어요? 3 넣었죠? 그리고 여기는 null인 상태죠. 자, 그리고 보면은 헤드가 얘 가리키고 있고 tail도 누구 가리키고 있어요?
3 가리고
이 친구가 같이 가리키고 있죠. 하나밖에 없으니까. 자, 그리고 두 번째 들어왔어요. 자, 이번 헤드가 null이 아니죠?
네.
넘어옵니다. 그럼 누구에 추가를 해줘요? tail의 next.
Next.
여기죠. 이 친구죠. 이 친구에다가 뭐 해줬다고요? 노드 추가. 그리고 그 친구의 데이터에다가 몇? 4 또 넣어줬고 여기 몇으로 이번에?
데이터를
또 null 넣어준 거죠. 그리고 tail을 어디로 옮겼어요? Tail을
next로.
tail의 next로 옮겼죠. 이 친구죠?
네.
그럼 이쪽으로 tail이 이제 옮겨진 거죠. 얘 지워지고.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또 추가를 합니다. 5. Tail 여기죠, 이 친구?
네.
여기에 또 next 했다가 뭐? 노드 하나 추가. 그리고 데이터를 5 넣어줬죠? 그리고 여기 null 넣어줬죠?
네.
그리고 또 tail을 어디로?
Next로.
이 친구를 자, 이쪽으로 옮긴 거죠.
음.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 헤드를 확인해 보면 자, 제일 처음에 있는 거 3. 그쵸?
네.
그리고 여기서 next 가면 4. 그쵸? 여기서 또 next 가면 5.
네.
맞고 여기에 우리가 null 넣어줬으니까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linked list를 add 함수를 통해서 만든 겁니다.
음.
이해되셨죠? 자, add 함수를 통해서 만들었고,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우리 출력할 때도 원래는 헤드 통해서 계속 화살표, 화살표, 화살표에서 출력했죠.
네.
그럼 출력도 뭘로 가능합니까?
화살표로.
화살표인데 뭔가 계속 화살표 타고 가니까 반복문 이용해서 가능하겠죠.
아, 네.
그래서 출력할 때도 반복문 하나 써볼게요. 그래서 임의의 노드 P를 만들고 걔를 헤드에 두겠습니다. 헤드를 통해서 우리가 헤드를 이렇게 옮겨가면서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친구를 3 출력하고 어디로 옮기면 돼요? 4 옮기면 되죠. 근데 여기까지 옮겨버리면 뭘 잊어버리죠? 다시 3으로 못 돌아가죠?
원래 네.
따로 저장 안 해놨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냥 새로운 거 뭐 하나 만들자는 거예요. P 만들어서, 그렇죠? 이 친구를 이렇게 가리키는 걸 옮겨서 출력하자는 거예요. 그렇죠?
음.
반복문 하고 반복문 들어준 다음에 if 만약에 P가 null이면 뭐 한다? 빠져나간다. 자, 출력합니다. Std cout p가 가리키는 거에 데이터 출력해주면 되죠? 그리고 얘 3 출력하고 한 번 더 p 어디로 옮겨요? 이쪽으로.
다음 걸로 옮겨.
그럼 p는 뭐가 되면 됩니까? p에
Next.
next. 정확합니다. 자, 요거 반복하는 거죠. 그러다가 옮겼는데 이 다음에 한 번 더 가면 뭐예요?
음. Null 값.
null이죠?
네.
빠져나가겠죠?
음.
그래서 얘도 반복문 이렇게 돌면서 자, 3 출력됐고 4 출력됐고 5 출력됐고 이번에 null일 거예요, P가. 그쵸? null이 됐죠? 여기가 거짓이 되니까 여기가 참이 되니까 break 걸려서 빠져나가.
음.
요렇게 해서 출력도 아까처럼 불편하게 어떻게 했어요? 헤드에 데이터 그렇죠?
네.
헤드에 next의 데이터,
음,
헤드에 next의 next의 데이터 이렇게 출력할 필요 없이 반복문을 돌아버리면 굉장히 편리하게 돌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while문 쓰셔도 되고 뭐로도 가능하겠습니까? for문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For문으로 바꾸는데 요거를 자, 여기가 이렇게 되면 되지 않겠어요? I 대신에 for문 쓸 수 있죠. 꼭 숫자만 쓰라는 법은 없잖아요. 초기식을.
네.
그리고 얘도 사실 뭐니까? 숫자죠?
변수. 네.
주소니까 숫자잖아요. 그렇죠? 언제까지? 조건, 이 조건 부분이죠. P가 null이 아닐 때까지 반복 계속 돌고, 그렇죠? 그 다음에 P는 증가면 어떻게 하면 돼요? P에 next가 되면 되죠. Std cout P의 데이터. 똑같은 코드죠? 기니까 이렇게 좀 내려놓을게요. 이렇게 똑같은 코드죠? 마찬가지로 돌면 3, 4, 5가 또 이렇게 똑같이 출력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네.
자, 그래서 요 코드를 while문으로 해보고 for문으로도 해보면서, 그쵸? 여기 또 자, 따라서 또 쳐본 다음에 우리 디버깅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버깅. 자, 이게 다 보여야 되는데 제가 따로 코드 복붙 올려드릴게요. 그 카톡에다가. 그래서 따로 쳐서 이거 한 바퀴 출력하는 것까지만 디버깅 해볼게요. 하영님, 호룡님.
네.